영상 본문에 시간별 영상 정리하였으니 급하신 분은 넘겨서 보세요. 본문 내용의 보라카이 여행 관련 블로그 주소도 작성해두었으니 더 많은 꿀팁을 얻고 싶으시면 블로그도 들어오세요. 칼리보에서 보라카이로 들어올 때 사설 픽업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저희는 호텔에서 제공하는 픽업 서비스를 이용하였습니다. 호텔 예약 사이트에서 호텔 예약 후 호텔에 메일로 문의하면 체크인 시 추가 비용을 내고 픽업 서비스 이용 가능합니다. 단 일반 픽업보다 조금 비싸지만 정말 편하게.
우와.
오, 넓다.
오.
오케이. 형이 들어봐. 오케이.
저거.
어.
우와, 우와.
오케이. 괜찮다. 오케이.
드려야 되나?
어, 또 드릴까? 얼마? 얼마? 1,000원. 근데 우리 잔돈 있어?
잔돈이 있긴 있어.
20 있어? 그냥 똑같이?
저스트 50.
됐어? 그럼 주지 마자.
그러게.
50죠?
50?
50이면 얼마야?
50이면?
1,000원 넘지?
1,000원 넘지. 1,000원이면 괜찮지 않아?
자, thank you.
네.
Thank you. This is your slippers.
오케이.
아, thank you.
And you have here your pitcher for your drinking water, and you can get
오케이.
바로 앞이네.
coffee and tea is also here on your glass.
오케이.
Thank you.
Also your heat. Enjoy your stay.
Thank you.
바이바이.
Pull it down.
오케이.
아, 블라인드.
어.
세상에.
오. 이거
첫날 찍었어야 되는데 완전 까먹고 청소해준 다음날, 정확히는 셋째 날 촬영을 하게 됐어요.
셋째 날. Go go go.
자, 우선 그럼 방 화장실부터 보여줄까?
화장실.
화장실. 물놀이를 하고 와서 지지. 여기에 버튼이 있고, 초점이 안 맞네. 여기에 버튼이 있고, No, no.
편집하면 되니까.
초점 잘 맞지?
내가 맞추고 찍었는데.
그치? 나도 그랬어.
그리고 욕조 이렇게 있어요. 저기 우리가 썼던 잔에. <laughs> 그리고 여기도 깨끗하지는 않지만
처음엔 깨끗하지?
처음엔 정말 깨끗했지. 드라이기는 밖으로 꺼낼 수 없고
전화기.
무슨 일이 생기면 전화를 하세요. 그리고 씻고 나면, 아니 청소해주고 나면 여기에 그 뭐지? 가운을 걸어주는데 오늘은 안 해줬네.
어디 갔지? <laughs> 어디 갔지?
슬리퍼는
그리고 밑에
이거를 묶는 내내 사용을 하는 거고 절대 새로운 거 안 주는데 달라고 하면 주긴 하는 것 같아.
달라면 주겠지? 그치.
그리고 여기
치사하게 혼자 선글라스 꼈고.
어?
응.
어?
응.
뭐?
치사하게 혼자 선글라스를 꼈고. <laughs> 여기는 올라둘 어디?
원래는 엄청 깨끗했는데 지금 짐이 많아가지고.
나는 못 들어가 더 이상.
발 벗어. 나도 그거 벗고 발 탈탈탈 털고 들어왔어. 거기다가 탈탈탈 털었어. 그리고 여기 금고가 있는데 우리 비밀번호는 하고 나면 여기다가 짐들을 넣어놨고요. 이걸 한번 열고 나면 다시 잠궈야 해서 락 하면은 다시 안 열려요. 지금 <laughs> 훈이가 발을 씻고 있고요.
응? 응? 네.
어디선가 물소리가 계속 나오는데 훈이가 물놀이를 하고 와서 발 씻는 중.
응.
그리고 여기에는 역시나 <clears throat> 우리 옷이 걸려있는데 한국에서 입었던 외투. 한국은 겨울이니까. 너무 지저분해 오빠. <laughs> 지금 이거는 우리가 방금 사온 건데 원피스랑
그치. 과자. 망고 과자.
건망고랑 바나나 칩이 들어있고, 그 와중에 자랑하고 싶은 망고랑 망고스틴.
망고
망고스틴이 지금 키로당 800페소인데 너무 비싸서 먹어본 적이 없어서 반만 달라 그래서
800, 800. 반만 주세요.
한 하프 킬로에 400페소. 좀 더 많이 달라고 해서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침대가 프리미어룸이지, 우리가?
응, 프리미엄.
프리미어룸이라서 침대가 2개. 프리미어룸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 디럭스도 똑같이 2개라고 들었는데
그럼 작은 거 두 개, 하나는 슈퍼 베드 그런 거 아니야?
그건 잘 모르겠어.
그건 나중에 알아볼게.
근데 디럭스 룸이랑 차이가 있다고, 차이가 별로 없다고 했어.
TV 삼성.
여기 TV, 삼성 TV가 있는데 YTN 하나 나오고.
아니야, 채널 3개 정도 있을 거야. 여기 채널 여기 있어.
그래?
여기 해외 채널.
이거는 안 잡힐 것 같아.
응, 됐어. 왜 안 잡히지?
그리고 여기는 화장대인데 나만의 화장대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지저분해서 내 거라고 말을 안 하겠어.
우리 잘 잡혔는데 근데. 자, 테이블.
그리고 <laughs> 우리가 먹었던 망고의 흔적이라고 할 수 있는 이거를 이렇게 해주셨네.
내가 하고 간 거네.
아, 그래? 난 깨끗하게 정리가 안 돼. 이번에는 옷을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주셨어.
안 청소 안 하고 하러 온 거 안 하러 온 거 아니야?
청소는 했어. 이불 상태를 보니까, 이불 컨디션을 보니까 하긴 했는데 어제랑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
했네. 그러네, 어제는 되게 깔끔해 보였는데. 어제는 완전 새 집이었어.
그니까.
뭐 사람 by 사람.
사람 by 사람이지만 팁을 안 줘서 실망했나?
아, 그럴 수 있지. 문 열립니다.
짜라라라. 여기 우리의
우리 물 여기.
베란다. 베란다. 어? 누가 이거 여기다 옮겨놨네?
그치, 땡겨졌지. 뭔가.
청소하느라 그랬나?
뭔가 바뀌었다. 여기 보시면은 우리 조금 바다도 보여.
여기에 바로 바다랑 ocean and swimming pool, ocean and pool view. 지금 사람들이 신나게 놀고 있고, 그리고 2층 풀이 있는데 1층 풀도 있죠.
일주풀 이만한 게 두 개 있어요.
이만한 게 여기에 하나 있고, 저 건물을 건너면 하나가 또 있어요. 여기 방이 정말 미로 같은 곳이라 누구나 다 알겠지만 이렇게 밖에를 보고 이렇게 밖에를 안 보고 일단은 문을 닫겠어요. 왜냐면 외출 준비를 다시. 훈아! 욕조! 그것 좀 열어줘. 블라인드. 나 찍고 있어.
화장실하고 블라인드 하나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사실 유리가 있지만 처음에 블라인드가 안 보여서 너무 충격적이었던. 언니 뭐해?
망고.
망고 씻어?
응. 씻지 마?
아니. 귀여워.
망고 씻는데 망고가 벌레랑 같이 들어왔어.
우선은 우리는 준비를 하러 이만 안녕.
안녕.
네, 안녕.
2층 수영장 가는 길. 응. 스카이풀. 오, 지금 벌써 보여. 약간. Hello. 자리 없나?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튜브 안 된대.
여기다 놓고 방에다 놓고.
방으로 던질까?
오바야.
어. 여기 두 개 돼요? 두 개 써도 돼? 두 개 있어. 누가 쓰는 것 같은데? 아, 여기 here? 여기 두 개. 근데 여긴 이것 때문에 안 보이게 하나만 일단 갖다 놓자. 오케이, 그거. 오케이.